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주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신기한 걸 해볼 건데, 자, 일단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명. 네, 여러분 오늘은요 바로 신기, 방기 한 것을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 그걸 아시나요? 신기방기한 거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여러분 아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좀 물감에 대한 건데요. 시작해볼까요? 큐! 짜자잔 빰빰빰빠빠밤. 짠! 이거입니다. 빰밤 빠밤 빠밤 이거인데요. 이게 무슨 물인지 아세요? 바로 신비의 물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이죠. 전 파란색 물감을 사용했거든요. 아무 물감이든 되고요. 저는 실제 물감을 그리고 사용했답니다. 보시면 진짜 색깔이 안 보이는데 좀 진짜 물 색깔이에요. 진짜 바다 색깔. 진짜 바다 색깔인데 이 색깔은 좀 더 파란색, 남색 같은 색깔인데
너 어디서 그 망치를 꺼냈냐? 어디? 빨리 넣어놔.
이렇게 안 보이나?
그러면 안 돼. 프레디가 그러잖아.
일단 켜서 시작할 건데요. 자, 일단 이거를 이 상태 물이잖아요. 이 상태 물을 흔들어 보겠습니다. 흔드는 거 보이세요? 흔들었습니다. 뭔가 색깔이 달라지지 않았습니까? 그 투명했던 물이 좀 뭐랄까? 뭔가 진해져서 투명한 물이 안 됐습니다. 뭔가 신기하지 않나요? 여러분들도 이걸 해보셨나요? 이거는 물감을 있잖아요. 조금만 해서 물이랑 물감을 섞은 걸 여기다 넣은 거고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더 준비해봤습니다. 하나 더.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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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겁니다. 여기는 이 감성모래 놀이통은 상관쓰지 마셔도 되고요. 밑에 이것만 상관하시면 됩니다. 2층에 돼 있는데요. 보이시면 아실 겁니다. 1층은 파란색 투명한 물이고 2층은 뭐랄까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하면은 둘이 다 섞이거든요. 보이시는지.
이렇게 2층이 있답니다. 2층이 보이세요? 2층 색깔이 뭔가 좀 그런 색깔이죠. 이렇게도 보이네. 이런 색깔, 2층 색깔이에요. 뭔가 하늘색, 이거는 파란색, 하늘색, 파란색. 그래서 이거를 오늘은 실험을 볼 건데요. 키우는데도 빠지지 않는 거 보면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통을 하나 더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통 하나를 더 준비해줬고요. 이거를 조심히 따줍니다. 쭈루루 쭈루루 했는데 물감을 여기다가 하려니까 좀 왠지 시간이 걸려들 것 같아서 저는 다른 통에다가 뭔가 흐를 때 많이 가서 좀 하얀 색깔? 그런 물기가 좀 들어갔는데 여기 놔두고 나 손에 좀 많이 묻었는데 수채 물감이라서 이거입니다. 정체는 바로 이거. 이 색깔과 다르게 뭔가 있답니다, 여러분. 자, 보세요. 방금 눈물은 이런 투명하고 이쁜 색깔인데 지금 눈물은 이런 색깔. 뭔가 다른데요? 그럼 한번 결론을 보도록 하죠. 자, 시작해보죠. 이건 빗인데요. 쓸모없는 빗이랍니다. 느낌은 그냥 통 느낌이고 뭐랄까 그냥 물이에요. 아무것도 없는 거랍니다. 그냥 물이에요. 근데 움직이지 않는 물. 물이랍니다, 진짜. 여러분도 해보시면 알 거예요. 하루가 지나고 나면 이렇게 돼 있답니다. 여러분도 아실 것 같은데 왠지 이게 뭐라 해야 될까? 물이면 흘러야 되는데 흘려야지 이걸 안에를 뗄 수 있고 그런데 이게 흘리지도 않으니까 떼지지도 않아요. 흐르지가 않아. 밑에 있는 건 흐르잖아요. 이것들은. 근데 이런 것들 있잖아요. 보세요. 이게 안 흘러. 이 위에 이 덩어리들이 흐르라고. 이 위에 이 덩어리 보이시죠? 얘네들은 잘 움직이는데 얘네들 좀 밑으로 가라고. 잘 안 가요. 뭔가 밑에 굳은 액계라고 할까 해도 물이에요. 하면 뭔가 신기해서 그랬습니다. 그럼 한번 여기다가 부어볼게요. 응? 색이 다른 게 바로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보이세요? 이겁니다, 이거. 한번 그림을 그려도 될 것 같은데. 한번 섞어볼게요. 보이세요? 펄? 뭔가 올라오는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도 하시면 진짜 좋을 겁니다. 특히 액계 만드시는 분들한테 그쵸. 물풀 없으신 분들한테 그쵸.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오늘 신비한 물 한번 공개해봤습니다. 그럼 다음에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안녕!